네, 어, 거래량 관련해서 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변곡점을 우리가 돌파할 때 봐야 될 거래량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통 여러분들 생각하시기에 유통물량이 시장에 존재하잖아요. 시장에 유통물량이 존재하고 그 유통물량들이 현재 주가보다 아래에 깔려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보통 그럴 때는 어, 우리가 매집이 끝났다. 왜냐하면 주가보다 현재, 어, 깔려있는 매물대보다 주가가 위에 있기 때문에 위에 있는 매물대는 결국에는 어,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남아있는 정말 최저의 물량밖에 남아있지 않게 된다는 거죠. 지금, 어, 희림 같은 경우는 월봉상 봤을 때는 십 퍼센트 정도의 매물대가 남아있으면 단순하게 계산해서 유통비율 칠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그냥, 어, 한 사백오십억 덜어내고 그러면은 한 백이십억 정도의 물량이 되겠죠. 근데 여기에는 어, 우리가 아는 이 대주주 물량들, 최대 뭐 특수, 어, 물량들도 있기 때문에 보통 그 물량들이 지금 희림 같은 경우는 이십 퍼센트 정도로 치면은 이 물량이 지금 백억 미만의 물량이 잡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생각해 보세요. 백억 미만의 물량들만 현재 주가의 위에 자리 잡고 있는 상황에서 그 물량들만 소화가 된다면은 주가에는 고점이었습니다. 아래에서 파는 물량들로 바로 뭐가 될 수 있다? 우리가 흔히 아는 통정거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물량 밑에서 팔고 네가 위에서, 어, 사주는데 그 물량들을 내가 제어할 수 있는, 컨트롤할 수 있는 정도의 매집이 되었기 때문에 호가창을 우리가 조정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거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그나마 거래량이에요. 왜냐면은 보통의 물량들을 매집하거나 고점에 돌파하기 위해서는 많은 힘이 필요합니다. 힘이고 거래량이고 거래량이 있으면 주가가 위로 쏘아질 확률이 높겠죠. 근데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데도 주가가 계속적으로 쏘아지고 있다는 거는 네, 매집은 어느 정도 완료된 상태에서 고점에 있는 물량들을 빼기 위한, 어, 마지막 어느 정도의, 어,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는 게 조금 더 맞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상승폭 보시면은 매물대가 어느 정도 다 자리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크게 거래량이 나왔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네, 매물대도 십 퍼센트 정도밖에 없고 거래량도 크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래량만 여기서 좀 탄력이 나와주면 됩니다. 네, 그래서 탄력이 나와주는 거래량을 조금 더 기다리면서 좀 대응해도 충분치 않나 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많은 구간까지를 단기적으로 뭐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조금 더 지켜보면서, 어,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최근에 이제 단타로 들어갔던 뭐 미스터 블루라든가 우리 뭐 핑거스토리라든가 전부 다 이제 매물대를 좀 돌파하고 있는 고점 매물대에서 막혀있는 구간대죠. 그래서 우리가 빨리 먹고 나온 것도 있습니다. 레인보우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이제 맞고 떨어지니까. 근데, 어, 다 그런 종목들은 거래량 한 번씩 보여줬어요. 미스터 블루도 거래량 한 번씩 크게, 어, 보여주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래서, 어, 이번에 이제 희림 같은 경우에는, 어, 한 번 더 거래량을 보여줄 때까지 조금 더, 어, 지켜보고, 여기서 거래량을 만약에 최근에 올라간 것처럼 뭐 천만 주 아니면 그, 어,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만으로도 보여준다면은 지금, 어, 매집이 거의 된 상태에서 고점 매물대가 많이 없기 때문에 탄력 한번, 어, 기대해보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이 매수가니까 조금 더, 어, 지켜보고, 어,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